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를 지나서 오늘은 이제 아테네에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8월 4일에 새벽 예배 인도를 하면서 그때 말씀 전할 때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그때 전도하는 말씀을 전했었는데요. 오늘도 전도하는 말씀입니다. 아덴에서의 전도. 그때는 회당이니까 주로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런 유대인들에 대한 그런 전도였고, 오늘은 아덴에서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그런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계속 전도하라는, 전도라는 그런 제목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시는데요. 순종하며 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16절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바울은 아덴에서 지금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 그랬는데요. 디모데와 실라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베레아를 떠나 지금 아덴으로 들어올 때 그 베레아에 디모데와 실라가 남아 있었죠. 그래서 들어올 때 혼자였습니다. 지금 디모데와 실라를 베레아에 있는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이 지금 아덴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날 우리가 아테네라고 그러죠. 이 아테네는 바울이 지금까지 전도한 그런 도시들과는 근본적으로 좀 다른 곳입니다. 찬란한 그 그리스 문화의 중심지로서 한 1200년의 그런 역사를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정치적으로는 헬라를 정복했을지 몰라도 문화적으로는 헬라에 패배했다라는 그런 유명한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아테네의 헬라 문화는 정말 세계적이고 인류의 역사적으로 볼 때는 영원 불멸의 그런 역사라고 말할 수 있는 곳이죠. 또 당시에는 이 문화와 예술이 모두 종교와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테네에는 그 우상과 신전 그리고 신화 같은 예술 작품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역사가들은 당시 그 아덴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덴에 있는 우상의 수는 헬라 전역의 우상의 수보다 더 많다. 바울이 들어간 아덴이라는 곳은 도시 전부가 신에게 드리는 하나의 제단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덴은 정말 우상과 신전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아테네를 한번 둘러보고는 격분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불가사의하고 엄청난 그런 대형 건축물과 또 많은 그런 조각상들을 보면은 보통 사람 같으면은 이렇게 감탄을 하는데 바울은 분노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 분노한 것일까? 그거는 그 건축물들을 짓게 된 지은 그 동기와 그 사상, 그 배후에 있는 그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그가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감탄하는 대신에 격분을 한 것이죠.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 볼 때 사탄이 사람들로부터 무엇을 빼앗아가고 있는지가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너무나 피곤한 일정 가운데 일정을 보내고 있었는데 좀 쉬었으면 하지만 쉬지도 않고 정말 부지런히 회당을 찾아가고 또 경건한 사람들을 만나고 장터에서 또 날마다 사람들을 만나 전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17절과 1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아멘. 아테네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을 만나 전도하는 그런 방법이 있었고 또 장터로 나가서 날마다 만나는 그런 사람들과 변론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터에서 만나는 사람들이요, 소위 지식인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헬레니즘의 두 사조가 에피쿠로스 학파의 Epicureanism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스토아 학파의 Stoicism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굉장히 유식한 사람들이고 또 그래서 자신의 그 지적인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것에는 아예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에피쿠로스 학파는 무신론자들인데요. 인간이 그 추구하는 것이 결국 행복과 쾌락밖에는 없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쾌락을 최고의 선으로 여기면서 쾌락을 누릴 수만 있다면 어떤 수단과 방법도 정당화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사후 심판이나 내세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죠. 한편 그 스토아 학파는 범신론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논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세워진 건데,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기운처럼 날아가고 또 신적 존재인 이성과 만나서 하나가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성이라는 것을 최고의 도덕적인 판단 기준으로 삼는 사람들이었고, 이성을 따라 생각하고 추구할 때 완전해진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금욕을 실천하고 그런 사람들이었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향락주의로 흘러가고 있는 에피쿠로스 학파와 또 이성으로만 판단한다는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에게 예수와 부활을 전하고 변증을 했던 것입니다. 뭐 세계관에 있어서, 신관에 있어서, 가치관에 있어서, 어떤 생의 목적에 있어서 어느 것 하나도 맞는 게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렇지만 바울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예수와 부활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전도를 하니까 그들이 이게 무슨 말인가, 그리고 저 사람은 어디서 저런 걸 주워 듣고 섬기는 거지? 이라고 하면서 바울을 말쟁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말쟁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 무시하는 것이죠. 어디서 저런 걸 주워 먹고 와서 여기서 뱉고 있는가, 뭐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는 이 얘기가 워낙 생소하고 또 신기한 것이니까 매력을 느껴가지고 이 바울을 붙들어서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런 광장으로 데리고 간 사람도 있었습니다. 우리 19절에서 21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예, 그랬습니다. 당시 아테네는 아크로폴리스 그리고 아고라라는 이 두 곳을 중심으로 도시가 형성되어 있었고요. 그 두 지역 가운데에 그 아레오바고라고 불리는 그런 지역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레오바고는 오늘날 법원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었는데요. 물론 그래서 재판도 했지만 또 어떤 새로운 사상이나 종교를 가지고 온 그런 사람들을 이곳에서 검증하기도 하고 신문하는 그런 역할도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울을 이 아레오바고로 데리고 갔던 것이죠. 우리 22절에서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바울은 여러분들을 보니까 정말 종교심이 많군요. 이렇게 그들을 인정해주면서 그들과 접촉점을 가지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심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요, 참 독특한 단어입니다. 두 가지 뜻이 합쳐진 그런 단어인데요. 두려워하다라는 그런 동사와 마귀 귀신이라는 명사가 합쳐진 그런 단어입니다. 따라서 그들이 종교심이 많다라는 것은 귀신을 많이 두려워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그들이 왜 이렇게 종교심이 많은 것일까요? 그들이 왜 이렇게 많은 신들을 이렇게 섬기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도 옛날에 보면은 지역마다 얼마나 많은 귀신들을 우리나라도 섬겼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이렇게 종교심이 많다는 건 그 땅에 귀신이 많다는 것이고 그들이 그 귀신들을 아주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귀신을 두려워하고 귀신에 묶여 사는 사람들, 그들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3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 마귀의 이런 일을 멸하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제 그들이 두렵지 말아야 할 이유, 그들이 자유로워야 할 이유, 지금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그걸 깨닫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24절에서 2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바울은 이 아레오바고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풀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이 너희들의 손으로 이렇게 만든 것에 하나님께서 계실 이유가 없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이 아레오바고 주위에는 파르테논 신전도 있고요. 수많은 신상과 신전들이 즐비하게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것들이 다 너희들 하고 있는 것들이 헛된 일이다라고 이렇게 간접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둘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부족해서 인간의 섬김이 필요하겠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해서 인간의 섬김이 필요하겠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우리들도 말은 하지만요, 사실 섬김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의 이웃들이겠죠. 우리가 예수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우리가 뭐가 있을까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의 이 더러운 발을 내밀어서 예수님 저의 이 더러운 발 좀 씻어주세요 이렇게 부탁할 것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하나로 만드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가 오늘 우리가 들을 때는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모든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하나로 만드셨다. 근데 참 은혜롭게 들리죠. 그러나 당시 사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런 말 잘못하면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유인과 노예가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이방인과 그리고 헬라인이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바울이 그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인간은 한 형제, 한 자매다라고 이렇게 정말 그렇게 목숨을 걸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넷째, 하나님께서 인간의 연대를 정하셨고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수명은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는 것, 이러한 거주의 경계도 하나님께서 다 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화성 병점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에 살 거라고 저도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여기 살라고 하니까 저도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더듬어서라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 놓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신학적으로는 일반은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20절에서 또 이렇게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얘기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 있는 그런 혈관이 있죠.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모세혈관까지 다 이걸 연결한다면 지구를 두 바퀴 돌 수 있는 길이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하나도 엉키지 않고 우리 몸에서 피가 이렇게 잘 순환하고 있죠. 또 우리 몸의 심장이요, 1년에 이 심장에서 뿜어내는 피의 양이 100리터가 아니고 100만 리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지금도 이렇게 심장이 뛰고 혈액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하늘의 별을 보면요, 하늘을 보면요, 정말 우리 이 태양계가 포함된 우리 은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은하가 1000개가 넘는다고 하죠. 수많은 별들과 징조가 우리가 하늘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계절의 변화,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이 없다고 핑계댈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30절에서 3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아멘. 알지 못하던 신, 그런 미지의 신, 이렇게 살아가던 그들이 그렇게 살아가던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그냥 이렇게 참으셨는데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정하신 사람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일반 은총뿐만이 아니라 특별한 은총까지 주셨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과 함께 심판을 시작하셨다. 이렇게 이걸 바울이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그래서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회개하다라는 말, 회개하라라는 말, 분명히 후회하라는 말과는 여러분 다른 뜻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은 후회하라는 것과 다른 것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것들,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모든 것들, 그것들을 다 돌이키라는 말입니다. 삶의 전체, 삶의 방식을 다 바꾸라는 말이죠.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부활을 허락하신 것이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원과 심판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 그것이 바로 부활, 아나스타시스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2절에서 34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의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여러분, 바울로부터 예수와 부활의 그 부활을 얘기를 듣고서 어떤 사람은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이 진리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었는데, 물론 이 진리의 말씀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었지만 그 진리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오늘 바울이 이렇게 바울의 설교를 듣고 아레오바고 그 법원을 관리하고 있는 디오누시오라는 사람의 귀가 열렸죠. 어쩌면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바울을 이곳으로 오게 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리고 또 다말이라는 여인도 귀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나오지 않는 몇몇 사람들이 좀 더 믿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죠. 제가 꽃망울부에서 이렇게 매주 말씀을 전하면서 저도 이렇게 느끼는 것인데, 아이들이 말씀 시간에 이렇게 딴짓을 하고 잘 듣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말씀을 분명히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이렇게 변화받고 있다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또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요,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는 정말 그 복음을 누가 전하든지 반드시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에게 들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기를 시작합니다. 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귀가 열리고 정말 자신의 인생 전체를 다시 돌아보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오늘 바울이 아데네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이요, 사실 우리가 앞부분의 말씀을 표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서 이렇게 쫓겨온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좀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울의 발걸음을 이렇게 아덴으로 인도하신 그 목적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이렇게 바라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지는 우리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 우리를 있게 하신 목적, 바로 누군가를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내 힘으로 감당할 능력이 우리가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정말 바울처럼 이 일을 위해 붙들려 끝까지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